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 직업의 모든 것. 국제결혼하는데 그럼 비용은 얼마나 쓰셨나요?
오천이백만 원 썼습니다. 두 번 했기 때문에. 두 번 사기를 당했기 때문에.
오천이백만 원 사기를 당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걸 보고 사기라고 하시는 걸까요?
예. 신부들이 안 왔으니까.
아, 가서 만났는데 그분들이 한국을 안 왔으니까?
예, 예.
아, 온다고 했는데 안 온 건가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뭐, 그 기숙사에 한 두 달 정도 있으면서 생활비 한 오백 달러씩 세 번 받아먹고 그러다가 이제 그 도망 나가고 이제 그런 거죠. 그냥 자기 집을 가버린 거죠. 그냥.
여기 한국에 와서요?
아예 한국에 온 게 아니라, 네, 아예 오지도 않고요.
아예 오지도 않고? 그럼 업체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방법이 없어요. 그게, 그게. 거기에 대해서는 무슨 환불 규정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결혼식 사진을 찍었느냐 아니냐의 기준. 결혼식 사-, 사진을 안 찍고 와버리면은 한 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뭐 하고 뭐 그러면 성공보수로다가 뭐 천사백만 원 정도 줘야 되고 또 이런저런 비용도 내야 되고 또 그다음에 여자한테 지참금도 몇백만 원 줘야 되는 게 있고 또 백화점에서도 몇백만 원어치 뭘 물품 사줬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여러 가지 경우를 보면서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그 국제결혼 시도하는 여자의 그 팔십 퍼센트는 그 나라에서 살고 싶고 구십 퍼센트는 젊고 잘생긴 남자하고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끝은 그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다.
그럼 그걸 이제 가기 전에는 모르셨어요?
네, 몰랐죠. 나는 그냥 한국 와서 살고 싶어서 환장하는 사람들로 알고 있었어요, 나는.
아, 그 상대방 여성분들이?
예, 예. 그 동남아 여성분들이. 와, 그 지옥 같은 나라에서 어떻게 산대? 막 그랬는데, 지옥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안전하고, 그래서 장애가 발생하지 않고, 만약에 장, 내가 몸에 장애가 생겨도 그 복지혜택으로다가 나머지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팔십 먹을 때까지 안전하게 사고 없이 살 수 있다. 이, 이런 거고, 이제 가난한 나라는 그게 한 번에 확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그 차이밖에 없는데, 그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동안 아무 이상 없이 잘 살았고, 앞으로 남은 이십 년도 별탈 없겠지 하면서 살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 우리가 좀 환상을 가지면 안 되겠구나. 응? 그러니까 내가 국뽕에 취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살고 싶어하는 걸로 막 잘못 환상을 가졌고, 그래서 안 오는 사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온 다음에 도망가갖고 이, 이 년 동안 이제 돈을 번 다음에 자기 나라에 가서 사, 사는 거죠. 그러니까,
네, 정리를 할게요. 그러니까 그 동남아 쪽 외국 어린 여성분들이 굳이 한국 남자를 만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여자는 그냥 바로 기숙사에서 그, 그 삼백 달러 그거 받고 도망가 버렸고, 두 번째 여자는 이제 두 달 만에 다른 친구하고 같이 도망가 버렸고,
다른 친구랑 도망갔다고요?
예, 다 사기꾼들이었어. 그거. 아, 야, 난 그렇게 예쁘고 착하게 생긴 여자들이 전부 다 사기꾼이었다는 게 난 믿어지지가 않더라고.
그, 그렇다면 그 이천오백만 원을 내고 처음에 업체에 갔잖아요.
예. 예, 예.
업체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거기 가면 결혼할 수 있어요. 그분들 한국 남자 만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던가요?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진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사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배우 원빈님도 아정당의 혜택과 서비스에 만족해 모델로 함께 하셨죠. 저도 아정당 통해서 직접 바꿨는데 실제로 이용해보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인데도 엄청 친절하시고 설치 당일 입금도 받았습니다. 게다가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한 번에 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 거기서 막 여자분이 되게 좋아한다고, 아, 왜 이렇게 여자가 저 남자 회원을 좋아하는 경우 처음 본다고 막 이딴 말을 하더라고요. 아, 가서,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그 멀리 한국 사람이 자기를 만나러 왔다는데 신기할 뿐이지 뭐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그럼 나이 차는 몇 살 차이 났어요?
아, 서른 살 차이 났습니다.
<laughs> 서른 살 차이 났다고요? 아니,
아니, 다 그래요. 그래서 어, 거기서 그 나라에서 두 번 사기당한 다음에 다른 업체를 선택해갖고 그 서른세 살 차이 난 여자하고 지금 결혼해서 임신해갖고 잘 살고 있는 분도 있어요. 베트남 가갖고. 예, 베- 베트남에서 여자 데려와갖고.
아니 그러면 여성분은 몇 살이신 거예요? 서른 살 차이면?
지금 뭐 한 스물, 스물한 살 됐죠.
아니, 스무 살짜리 여자가 오십 살 남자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조금 사- 상식적이지 않진 않나요?
아니, 근데, 아니, 둘이 서로 잘 화목하게 잘 지내요, 지금.
네네네.
예.
어, 오, 와. <laughs>
아니, 그런 경우 많아요. 그렇게.
아, 서른 살 차이가요?
예.
그럼 삼십 대 초반이나 이십 대 후반 때는 그때는 뭐 어떻게 연애를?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좀 보통 평범하게 생긴 여자가 나 좋다고 해도 그냥 시큰둥했어요. 그리고 또 내가 서른한 살인데 서른한 살 여자가 나 좋다고 해도 그냥 손해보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그럼 지금 한국 여성분을 좀 만나볼 생각은 없으신가요?
예, 지금 뭐 안 땡기고요. 서른, 사십 대 후반 여자 안 땡기고요. 그냥.
<laughs> 아, 서른 살 어린 여성분들만 만나다 보니까 또 상향 평준화 되신 거 아니에요? 너무 눈이?
아니, 상향평준화된 게 아니고요.
네네네.
내 마음을 알아버렸어요. 그래갖고, 그, 아, 진짜 이쁜 여자들이었는데,
네.
구혜선 닮았어요, 막 그 여자가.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서른여덟 살 구혜선하고 그 여자를, 그 동남아 구혜선을 선택하라면, 예, 동남아 구혜선을 선택할 겁니다, 나는.
네.
예. 저 진세연이나 구혜선급 아니면은 그냥 시-, 힘들어요. 귀찮아요, 그냥 나이 먹으니까. 서른 살 때는 진짜 그냥 보통으로 생겨도 여자기만 하면은 이렇게 막 끌리는 마음이 있고 그랬는데, 그때도 사실은 여자 만나는 것보다는 책 읽고 공부하고 그런 걸 좋아했어요. 그래갖고 책을 뭐 엄청나게 막,
아, 그리고 되게 좋은 직업이셔서 직업만 듣고도 속에 그 선자리 되게 많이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예. 그냥 별로 그냥 다, 다 시큰둥했어요, 그냥. 그냥 그때 좀, 예, 별로 관심 없었어요, 그냥 뭐.
관심 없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도 그럼 나이가 많이 어린 여자 아니면 전혀 타협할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아니, 막, 그, 그냥 그러느니 그냥 그 저 유튜브나 보고 뭐 아니지 뭘 만나러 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좀 약해서 그래요. 그게 뭐랄까 좀 성욕이나 이런 게 좀 약해서 그래요. 내가
아, 아, 이십 대 구혜선이 아니면 난 뭐 결혼이고 뭐고 뭐, 아이, 굳이 뭐 안 만나? 약간 이런 거네.
약간 그런. 그래서 아 이제 이제 뭐 그러니까 그 동남아 국제결혼하면서 모범업체에서는 그 말을 하더라고요. 이쁜 여자 찾, 찾지 말라고. 예.
그냥 어린 걸로만 만족해라.
예. 이 국제결혼 딱 이거를 기본으로 잡아야 돼요. 그 애 낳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을 때 그 애를 키울 수 있는가? 어?
내, 내가요?
예.
아, 내가 한국에서 혼, 혼자?
예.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젊고 살아있다든가, 예. 또 자기가 돈을 한 천만 원 벌어서 사람을 쓸 수 있다든가, 그런 대비가 돼 있지 않으면 결혼하면 안 돼요.
아, 국제결혼을.
예, 예.
아, 뭐 약간 뭐 렌탈의 개념이네요. 여성분이 그냥 잠깐 와서 잠깐 머물다가 그냥 다시 가고 돈 계속 예, 다달이 넣어줘야 되고.
이 사람도 한국에 살아보니까 별거 없는 거야, 그냥. 똑같네, 그냥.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아니면 이제 국적 따고 나서 이제 저- 전부 잘생긴 남자로 갈아타거나.
한국에서?
예.
한국에서 뭐 그 다른 한국 남자랑?
일단 이 년은 머물 수 있으니까, 오면은.
네.
그러니까 전부 잘생긴 이혼남이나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물론 이제 그런 건 좀 일부고, 가장 많은 게 돈 버는 거죠.
네.
이제 공장을 나가나 무슨 업소를 나가나 해서 이 년 동안 딱, 이 년 동안 공장을 다녀도 베트남에서 이십 년 공장 다니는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업소도 나가요?
그런 경우가 더 많죠.
아니, 말이 안 통하는데, 아니, 아, 그 말 안 통하는 그, 그렇다 치고 어디 어떤 데에 나가는 건가요?
뭐 노래방도 가고, 뭐 또는 그런 마사지방 같은 데도 가고, 뭐.
네. 어.
그래서 성매매까지 하면은 한 천만 원까지도 벌 수 있어요, 한 달에.
야, 진짜 돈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들여가지고 아내를 동남아에서 데려왔는데 그 아내는 또 밤에 몸 팔러 가요.
예. 예, 도망가 버리면은, 그냥 안 오는 경우에는 그냥 돈만 날리는 거예요. 안 오면 돈만 날리는데, 왔다가 도망가면 이거는 환장하는 거예요. 이거는 밤에 잠도 안 오는 거고, 또 그 다음에 한 번 여자가 왔으면 오 년 동안 그 국제결혼을 못 해요.
내가?
예. 물론 그 여자는 영원히 한국으로 들어올 수 없는 거고.
야, 진짜 한국 남자들 불쌍하다 진짜.
아, 받아먹을 건 다 받아먹어. 지, 지 남편이라고. 근데 뭐 몸을 만지거나 같이 잠을 자거나 이런 거는 그 본국에 있는 남자친구를 갖다가 생각, 남자친구 죄를 짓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건 거부하는 거지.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걸 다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죄송해요. 말 그대로 죄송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산 내 아내인데 이 여자는 사실은 그 남자친구가 거기 있는 거네요.
예. 마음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아, 아바타네 지금.
그러니까, 예.
마음은 거기 있고 <laughs> 육체는 여기서 이제 철벽치고 있는 거고 관계 거부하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 동남아 여자들이 무슨 막 순진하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탁 살았을 것 같은데 아니라 거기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일이라는 게 그런 짓거리밖에 없고, 그리고 보통 이상으로 생겼잖아요. 그럼 남자친구 당연히 있는 거야. 그러면 못생긴 여자는 막 심하게 못생긴 여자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사람 데려오지는 않잖아요.
당연히 내 눈에 예쁜 게 남 눈에도 예쁘죠.
그렇죠.
내 눈에 못생긴 게 다른 사람 눈에도 못생겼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가난한 후진국 사람 안 만나고 젊었을 때 이렇게 다 한국 여자 만나서 결혼해라. 그게 뭐 그냥 보기에는 평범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오십 먹은 사람 입장에서는 사-, 서른 살 먹은 여자와 결혼한다는 건 재벌 아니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나중에 오십 대 재벌 될 계획이 있는 사람 아닌 이상 삼십 대에 결혼하시고, 굳이 이제 동남아 결혼을 그 업체를 통해서 한다면은, 어, 업체 선정을 잘해라. 약관 같은 거 좀 꼼꼼하게 읽어보고 여자가 안 왔을 때 어떻게 해줄 것인가, 그리고 사기 예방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주는 그런 업체가 좋은 업체니까, 어, 그런 업체를 선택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멤버십에 오시면 비공개 영상과 더 많은 비하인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직업의 모든 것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모든 경험은 컨텐츠가 됩니다. 아래 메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세요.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